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진행될 내용들을 조금 설명드리면 앞에서 이제 서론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 1000명 유전체 브라우저를 활용한 실습 과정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1000명 유전체 데이터를 이용해서 대립 유전자형과 유전형 빈도를 산출하는 코드를 우분투라는 가상 환경에서 직접 실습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앞서서 그 가공된 유전체 데이터를 이용해서 위해도가 높은 돌연변이를 찾는 부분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Human Disease Genetics에 대한 연구들의 그 역사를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2020년도 1월경에 네이처에서 이제 review article이 나왔습니다. 이 review article을 보시면 기존에 이제 그 질병과 관계된 여러 데이터베이스들이나 방법론들 또는 발견들이 이제 나오게 될 때 각 연도별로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조금 정리를 한 리뷰 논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 보면은 최초에는 2000년도경에 이제 사실 2000년도라기보다는 1990년도경에 이제 Human Genome Project라고 하는 이제 인간 유전체를 해독하는 그 테스트가 이제 시행이 되었고, 그게 2000년도경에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사실 이제 적은 숫자의 인간 지놈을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결과를 활용하기가 좀 힘들었기 때문에 2010년도경에 미국과 중국 그리고 영국 등 여러 그 세계 여러 기관들이 협력을 해서 천지놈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2008년도경에 시작을 해서 2010년도경에 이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는 그 천지놈 프로젝트에 대한 그 실습과 그 이론 강의가 되겠고요. 그 천지놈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이제 사이트가 조금 통합이 돼서 그 하나로 이제 합쳐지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The International Genome Sample Resource라는 이제 홈페이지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 전 세계에서 여러 나라의 인종들의 지놈 데이터를 다 모아서 이제 공개한 데이터 resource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총 26개국의 2,500명의 유전체 정보를 해석해서 이제 공개한 데이터 resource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빨간색, 뭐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별로 이제 지역들을 표기를 했는데요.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African에 기반한 그런 인종이 되어 있고, 빨간색은 American, 그리고 초록색은 East Asian, 파란색은 European, 그리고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South Asian 이제 데이터가 공개되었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5개의 인종에 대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부적으로는 26개의 subgroup에 대한 그러니까 ethnicity 정보가 들어가 있는 유전체 데이터가 공개되었다. 그리고 그 수는 총 2,504명의 유전체 데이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이제 최초 2008년도경에 파일럿 프로젝트로 시작을 해서 그때는 이제 179명의 이제 샘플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가 이제 phase 3 이제 종료될 때는 2010년도경에는 2,504명까지 증가를 하게 되었고요. Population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26개의 인종에 대한 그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VCF 형태로 데이터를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CF 같은 경우에는 그 NGS 데이터, NGS processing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공된 변이를 call한 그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있는 실습에서도 이 VCF 데이터를 미리 이제 가상 머신 안에 다운로드 받아놨는데 그 중에 일부 데이터를 가지고 실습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주로 뒷부분에서 실습에 사용하게 될 데이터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all chromosome 22번의 IBS 이제 European 데이터인데, 이 European 데이터 106명 환자들의, 아, 환자가 아니라 이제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아니라 그 정상군이거든요. 그래서 정상인들 106명의 chromosome 22번에 해당하는 그 변이들만을 모아서 이제 따로 뽑아놓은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일 같은 경우에 이제 CAD라고 이제 표기가 돼 있고 .gg, tsv.gg라고 돼 있는데요. 이 파일 같은 경우에 이제 그 탭으로 separated 된 데이터가 이제 압축이 되어 있는 건데, 기존의 in silico prediction tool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뭐 SIFT score 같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CADD, Phred score, 뭐 PolyPhen, 뭐 여러 가지 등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서 가장 많은 region을 커버하고 그리고 SNP뿐만이 아니라 인트론 영역까지 커버하는 CADD score를 CADD score의 일부분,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input 데이터로 chromosome 22번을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chromosome 22번에 해당하는 변이들의 미리 계산된 CADD score 파일을 저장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변이와 그 indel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용량이 너무 커서 chromosome 22번에 대해서 저희가 실습에 사용할 수 있도록 미리 가공을 해서 놔둔 거고요. 그리고 좀 gz 압축을 통해서 미리 이제 압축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resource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인덱스를 붙여서 mapping을 사용해야 훨씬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덱스 파일까지 같이 제공을 보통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덱스 파일까지 같이 chromosome 22번에 대해서 이제 가공한 데이터도 제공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put은 chromosome 22번에 해당하는 106명의 European 환자 VCF 파일 그리고 CADD score라고 하는 변이의 위해도 정도를 예측하는 점수를 모아놓은 테이블 두 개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